자, 19번 풀어드리겠습니다. On 더하기 특정한 날짜가 오죠. 그래서 어떤 아름다운 봄날. 응? 일단 뭐 아주 첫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 아름다운 봄날. 아, 나는요, 완전히 즐기고 있었죠. 오, 아까랑 패턴 비슷하네요. 조동사, 본동사 왔고, enjoy가 본동사입니다. 지금 보니까. 아까도 막 즐기고 있었는데, 그렇죠. 월급 안 올려줘서 빨리 올려달라고 했을 뿐이고. 자, 나는 완전히 즐기고 있었습니다. 뭐를요? 나의 휴일을. 이게, day off 이러면은요, 이게 끊었어서 그렇지. 야, 제 휴일입니다, 휴일. 약간 미국식 영어거든요. 그래서 my day off. 나의 휴일을 내가 완전히 즐기고 있었다? 이겁니다. 가운데 이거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day off 해가지고 이거 자체를 휴일로 쓰는 건 약간 좀 미국식 영어예요. 나의 하루를, 나의 그 휴일을 즐기고 있었지. 내가 어디에 도착했거든? 그냥 바로 이렇게 처리할게요. arrive at 자체를 그냥 타동사처럼 취급하겠습니다. 내가 이 네일 살롱에 도착했거든요. 그리고요, 뭐 했어요? 보니까 muted. 이 mute 하면은요, 소리가 안 나게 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휴대폰을 이제 묵음 처리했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 휴대전화를 꼭 보면 평소에 안 하다가 이제 이렇게 묵음 처리하면은 급한 전화 막 오잖아. <laughs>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단절되어질 수 있도록. 이것도 어려운 표현 아닙니다. connect 알죠? connect, connect 연결하다 아닙니까? be connected 연결되다. 응? 근데 disconnected 뭐예요? 연결이 끊기다야. 그래서 would be disconnected 단절이 될 것이다. 이 말이란 말이에요. 내가 단절될 수 있도록. 응? 아, 그 시간 동안. 이 hour 하면은요, 이제 한 시간도 되고 그냥 시간도 됩니다. 그 시간 동안에 내가 단절될 수 있도록 세상으로부터. 응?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would가 같이 걸렸네 보니까. 응. would feel 느낄 수 있도록 말이에요. 응? 응. 느낄 수 있도록. 어떻게 느낍니까? 아, 고요하구나. 그리고 또 평화롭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보어 두 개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나는요, 매우 편안했어요. 안락했죠. 뭐 했을 적에. While, 뭐만 동안에, 내가 매니큐어를 받는 동안에 너무 편안했다. 자, 뭐 할 때? 내가 떠났을 때 그 장소를, 그때 내가 확인했지. 내 휴대전화를. 응? 그리고 뭐 했다? 그리고 봤어. 네 개의 놓쳐진, 어? 그런 전화 통화를 본 거예요. 이게 한마디로 뭐냐면 missed call 이러면은요, 부재중 전화. 어? 부재중. 누구로부터의? 한 낯선 번호로부터의 말입니다. strange, 낯선, 좀 이상한. 자, 나는요, 알았죠. 즉각적으로 알았습니다. 뭐뭐라는 점을. 접속사예요. 기준 1명, 기준 2X. 여기까지가 끊기네요. 무언가 안 좋은 일이 다가오고 있다 라는 것을 내가 즉각적으로 알았고, 그리고 나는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응? 한 젊은 여성이 답을 했습니다. 근데 약간 불안한, 불길하긴 합니다. 4개의 부재중 전화. 어? 4개의. 이거 뭐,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아무튼 한 젊은 여성이 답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뭐뭐라고 말을 했죠. 어이구야, 여기까지 끊기네요. 우리 아버지께서 이런 이런 넘어지셨네요, 지금 보니까. 응? 예, 참고로 이게 fall 하면은요, 넘어지다도 되고 떨어지다도 되는데 fall over a stone 이러면 이 돌에 걸려 넘어지셨다 이 말입니다. 지금 돌 위로 추락하신 게 아니에요. 아니, 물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 상식적으로 돌에 걸려 넘어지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지 돌 위로는 왜 떨어집니까? 아무튼 돌에 걸려서 이때 over 전치사로 어디 걸려서 뭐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아버님의 이미지는 걷다가 돌뿌리 있어서 어? 이렇게 된 거죠 지금. 알겠습니까? 여기 걸리셔가지고 어? 이렇게 딱 되신 거예요 지금. 알겠습니까? 그래서 돌뿌리에 걸려서 이제 넘어지셨고, 그리고 이 P1이네요. 돌뿌리에 걸렸고, 그리고 was injured. 다치셨어요. 응? 다쳤다고. 이 and 역할은 뭐냐면 이 두 개의 술어 동사 얘랑 얘를 병렬로 연결을 시켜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맨입으로 못 먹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9번 처리한 거지. sit 하면은요, 얘랑 차이점이 뭐냐면 얘는 지가 안 땁니다. sit, sit. 지가 안 따고요. seat, seat. 얘는 남을 앉히다예요. 지가 앉는다라고 하려면 <clears throat> 수동이 돼야 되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다치셨고 지금은 벤치 위에 앉아 계셨지. 어? 요 말인데 뭐다? 이걸 쓰니까 요겁니다. 만약에 얘를 썼으면 sitting이 됐을 겁니다. 아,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봐봐. 이 동사를 가지고 앉아. 어떻게 하면 된다? sit 내지는 sit down 하면 돼요. 얘 가지고 하면 뭡니까? 응?
Be seated 이러면 됩니다. 이거 빨리 말하니까 우리가 못 알아듣지. 왜냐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알고 있는 앉아는 sit down 이건데 얘네들 이걸 빨리 말하거든. Please be seated 뭐 이러니까 예? 예? 뭐 뭐라고요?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이제. 자, 아무튼 이제는 벤치 위에 앉아 계셔요. 나는요 정말로 걱정이 됐습니다. concern 하면 이제 걱정을 시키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본동사가 수동으로 처리됐다라고 처리하겠습니다. 아, 나는 정말로 걱정이 됐어요. 왜냐하면 아이구야, 전 뭐 나름대로 동병상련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막 회복했거든. 막 회복했거든. 뭐로부터? 무릎 수술. Knee. 무릎이죠. 무릎. 무릎입니다, 이거. 그래서 knee surgery. 무릎 수술에서 막 회복하셨거든. 그 무릎 쓰다랑 이 무릎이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괜히 뭐 어떤 일을 무릎 쓰고 살 적에 또 이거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때는 비읍 받침이에요. 자, I rushed. 나는요, 돌진했어요. 서둘러서 갔어요. 뭐 하면서? 내 자동차에 올라타면서. 아이고야, 뭐 6번에 3번에 난리 났네요. 응? 나는요, 내 자동차를 올라타면서 막 서둘렀지. 뭐 하려고? 가서 그를 보려고. 응? 3번입니다. 근데 이거 이제 아니 go see, go see 이 뭡니까 이거? 이럴 수가 있는데 and하고 to가 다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go 다음에는요, 예, 명령문으로 뭐 go 다음에 바로 동원을 바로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and가 생략된 거야. 그 응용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다? Go, to go, see him, to go and to see him 이 정도 되는 건데 가서 그를 보기 위해서 이건데 이렇게 한 것이다. 그럼 처음에는 이제 평화롭다가 난리가 난 겁니다. 야단법석, 아비규환 뭐 이런 게 된 겁니다. 자, nervous 초조한, confident 자신감 넘치는, 응 아니야. relaxed 그렇죠. 응? 기분 좋았어. worried 걱정되죠. excited 흥분된, indifferent 무관심한 아니죠. pleased 기쁜, jealous 질투하는 아닙니다. annoyed 좀 짜증나고 거슬려. 어? grateful 아 고마워 감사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한 아름다운 봄날, 나는 완전 즐기고 있었지. 나의 휴일을. 난 도착했다. 네일 살롱에. 그리고 내 휴대전화 묵음 처리했다. 그래서 내가 단절될 수 있도록 그 시간 동안에 그리고 느낄 수 있도록 고요하고 평화롭다라고. 나 너무 편안했다. 내가 매니큐어 받을 때. 내가 그 장소 떠날 때 내가 확인했거든. 내 휴대전화. 그리고 봤다. 네 개의 부재중 통화를 받다. 낯선 번호로부터해. 나 즉시 뭐뭐라는 걸 알았지. 뭔가 안 좋은 일이 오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전화를 다시 걸었다. 그쪽으로. 한 젊은 여성이 전화를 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뭐뭐라고. 내 아버지가 넘어지셨어. 돌부리에 걸려서. 그리고 다치셨다. 이제는 앉아 계신다. 벤치에. 나는 정말로 걱정됐다. 왜냐하면 그가 막 회복했거든. 무릎 수술로부터. 나는 막 돌진해서 막 갔다. 그럼 내 차에 막 올라타면서 그를 보기 위해서. 평온하다가 어머나 너무 걱정돼서 어떡해 이거죠.